어렵게 낸데?
네.
뭐 어렵게 내면 어렵게 내는 대로 또 하면 되지. 근데 이번에 수능 특강 지문이 이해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지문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 이 지금까지는 알겠니? 뒷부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내용을 좀 더 디테일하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
네, 한 시간에 하나도 안 나가시네.
자, 뭐 한 시간에 하나도 안 나가셔?
초반엔 그렇게 한대요.
자, 일단 주제를 씁시다.
너무 하시네. 천천히 처음부터 하나씩.
자, 디지털화가 다른 규모의 기업에 미치는 잠재적인 불공평한 영향. 그래서 potential unequal impact of digitization on businesses of different sizes. 자, 좀 유명하고 잘 나가는 대기업과 좀 유명하지 않은 아니면 뭐 처음 시작하는 어떤 그런 그걸 뭐라 그러지? 벤처기업 같은 걸 뭐라 그러지?
스타트업.
스타트업 같은 기업하고 경쟁을 붙였단 말이야. 어? 그럼 디지털화라는 걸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온라인 사업을 시작했다고 생각해 보잔 말이야. 응? 기존에 예를 들어서 유명한 어떤 뭐 삼성이라는 어떤 회사가 오프라인으로만 하다가 갑자기 온라인 시장에 뛰어들어서 물건을 판다고 치고, 기존에 스타트업 그런 회사가 거의 잘 모르잖아, 사람들이. 맞지? 그런 회사가 어쨌든 광고를 해서 온라인 시장에 뛰어들면 너네는 똑같은 만약에 제품이라고 하면 어떤 걸 선호하겠어? 온라인상에서도 삼성 제품을 선호하겠지. 왜? 삼성이라는 기존의 대기업의 어떤 그런 파워가 있으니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뭐 온라인이라는 시장은 어떻게 보면은 뭐 그런 거 없잖아. 왜? 오프라인은 어떤 특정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다니 유동 인구가 많은 곳에 자본력 있으면 거기다가 뭔가 매장을 차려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잖아. 근데 스타트업은 그런 걸 하기 힘들겠지. 그래서 뭐 이미 좀 불리한 그런 거 있는데 솔직히 인터넷은 솔직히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불공정 없는 거잖아. 맞지? 얼만큼 내가 인터넷에서 잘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또 좀 소규모 기업도 클 수 있는데 근데 그게 또 한계가 있다는 얘기야.
이해했지? 그렇게 내용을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자. 자, 디지털 기술의 확산이 확고하게 자리 잡은 거대 미디어 기업뿐만 아니라 소규모 기업에도 기회를 균등하게 제공해 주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주장이 때때로 제기되기도 한다 이 말이지. 그렇지. 디지털 기술이 널리 퍼지면서 아주 기존에 유명한 그런 어떤 여기서 뭐 미디어 기업이라 했는데 알겠니? 뭐 예를 들어 뭐 방송업체라고 생각해보잔 말이야. 어? 우리 YTN이나 SBS도 지금 유튜브 채널 운영하잖아, 맞지? 그런 식으로 채널을 운영하듯이 일반 소규모 뭐 지방의 어떤 뭐 신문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만약에 유튜브 채널로 이렇게 운영한다 그러면 어쨌든 그 안에서는 좀 기회가 균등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지? 그렇게 얘기를 한다. 자, 근데 디지털화와 인터넷의 성장은 실제로 시장 진입에 많은 장벽을 낮추고, 그럼 낮추고 했으니까 아직까지 뭐야? 긍정적인 얘기고, 맞지? 시장 진입의 장벽을 낮춘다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돈이 많아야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오프라인이라면 인터넷에는 그냥 사업자 등록해서 그냥 거기다가 하나 뭐 만들어서 홈페이지 만들어서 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게 균등한 기회를 주는 많은 장벽을 낮추는 거죠. 그 다음에 컴퓨터 게임 같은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 제작 기술을 제공하는 소규모 기업과 회사에 기회를 창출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1번과 2번은 같은 얘기지, 맞지? 규모가 큰 어떤 기업이나 소규모 기업이든 디지털화, 또 인터넷의 성장, 즉 디지털 세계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좀 균등한 기회가 존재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맞니? 자, 근데 그러나 튀어나왔잖아, 맞아? 그러니까 뒤집어진 거지. 맞니? 그리고 지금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뭐였어? 디지털 기술, 뭐 디지털화, 뭐 인터넷, 디지털 환경 이런 말이지, 맞지? 그럼 핵심 소재는 뭔가 디지털 환경이나 인터넷 환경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디지털 환경은 강력하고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를 선호한다. 이게 이제 중요한 거지. 강력하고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를 선호한다. 이렇게 된 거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인터넷 쇼핑을 하더라도 이미 뭐 오프라인으로도 유명한 그 회사의 제품을 아무래도 온라인상에서도 선호를 할 거란 말이야. 알겠니? 근데 뭐 옷이 되게 이뻐. 되게 모델이 해가지고 옷을 사고 싶어. 근데 이 업체 이름이 처음 들어봐. 알겠니? 그 왠지 뭐 옷 사면은 사기 당할 것 같고 뭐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잖아. 맞지? 그게 인지도의 차이라는 얘기야. 자, 한 영국 출판업계 임원의 말을 빌리자면 브랜드는 세상이 복잡해짐에 따라 고객의 선택을 더 쉽게 해준다는 얘기죠. 봐봐. 세상이 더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선택의 폭이 넓어지지만 그래도 뭐 신발하면 뭐 나이키, 그지? 그다음에 뭐 어떤 뭐 등산복 같으면 뭐 K2 아니면 뭐 노스페이스 이런 것들 있잖아. 그 브랜드 인지도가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선택지가 있지만 그래도 믿을 만한 브랜드를 선택하기 때문에 선택이 더 쉬워지더라 이 말이겠죠. 됐니? 자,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와 상당한 수준의 소비자 인식이 없다면 온라인 세계에 새로 진입하는 잠재적인 신규 업체는, 즉 일반적으로 기존 미디어에 대한 광범위한 어떤 캠페인을 포함하는 어쨌든 온라인 입지를 구축하는 데 드는 높은 초기 비용이 시장 진입의 실질적인 방해물에 해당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 상당한 수준의 소비자 인식. 그러니까 이미 브랜드 인지도가 높고 또 소비자들도 우리 그 브랜드에 대해서 뭔가 인식하고 있다 이 말 알겠니? 근데 그런 것들이 없다면 온라인 세계에 새로 진입하는 잠재적인 신규 업체는 온라인 입지를 구축하는데 뭐야? 드는 높은 초기 비용이 시장 진입의 실질적인 방해물이 된다는 얘기지. 그럼 내가 스타트업인데 나를 온라인에서 알리기 위해서는 뭘 해야겠어? 엄청나게 뭐 많은 광고를 때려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또 네이버에도 뭐 파워링크 이런 것들을 위에 올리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든단 말이야, 알겠니? 그런 초기 비용 때문에 감당을 못 하는 거죠. 근데 대기업이라는 데는 그런 데서 과감하게 투자를 해버리니까 안 그래도 인지도가 높은데 또 그런 어떤 상단에 꽂히면 파워 블로그를 통해서 또 키워드의 상단에 꽂히면은 훨씬 더 많이 노출이 되니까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 저렇게 알려져 있지 않은 업체들은 그런 것 자체가 큰 비용 부담이 크기 때문에 과감하게 도전하기 힘들다는 얘기지. 맞니? 자, 강력한 브랜드와 이미지, 텍스트, 사운드에 가치 있는 back catalog에 접근할 수 있는 거대하고 확고히 자리 잡은 미디어 콘텐츠 제공업체는 디지털화로 인해 가능해진 추가적인 규모의 경제를 활용한 데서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더라. 그래서 결국은 확고히 자리 잡은 미디어 콘텐츠 제공업체, 즉 이미 브랜드화돼 있고 이미 좀 규모가 큰 어떤 회사는 디지털화로 인해, 즉 인터넷 이런 어떤 온라인의 어떤 시장 이런 것들로 가능해진 추가적인 규모의 경제, 오프라인으로만 영업하다가 온라인으로 영업하면은 당연히 물건을 팔 수 있는 판로가 더 넓어지잖아, 맞지? 그러니까 규모의 경제가 더 커지는 거지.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장점을 지닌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이미 규모가 큰 회사는 온라인에서도 유리하다는 얘기지. 알았어? 오프라인에서 규모가 작은 어떤 업체들은 실제로 온라인에서 동등한 기회를 가진다고 하지만 그런 초기 비용의 어떤 부담 때문에 동등한 기회를 가진다고는 좀 하기가 힘들더라 이 말이겠지. 어? 규모의 경제라는 것은 이런 거야. 생산량을 증가시키면 비용이 줄어드는 그런 말들을 우리가 규모의 경제라 그래. 알겠어? 우리가 생각을 해봐. 기계 하나로 두 개, 세 개 생산한 것보다 10개, 100개 생산하면, 알겠니? 그만큼의 들어가는 비용이 좀 줄어드는, 알겠니? 그걸 규모의 경제라고 하는데 뭐 그 말뜻은 필요 없고 전체적으로 뭐야? 수익이 더 많이 발생하거나 판매가 더 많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해도 관계가 없겠지. 자, 단어를 한번 봅시다. Equalize, 균등하게 하다. equal의 형용사의 어떤 동사형이 되겠지. 문맥상 중요한 단어다, 그지? equalize, 균등하게 하다. 자, establish, establish 바뀌었고 확고히 자리 잡은 기존에. indeed, 실제로 참으로. barrier, 장벽. market entry, 시장 진입. 자, enterprise에서 기업이나 회사 또는 뭐 대규모 사업 이런 어떤 의미로 쓸 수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는 기업이나 회사 의미로 enterprise. 자, firm은 뭐 단단한 견고한 형용사로 쓰이지만 회사. 그다음 favor 선호하다 동사로 쓸 수 있고 recognizable 원래는 알아볼 수 있는, 인식할 수 있는 이런 의미인데 알아볼 수 있다는 얘기는 뭐야? 인지도가 높은 이런 의미로 확대 해석이 될 수가 있겠지. 알았어? 딱 보면. 너네 669 알아? 669?
네.
유튜브에서 669 몰라?
네.
나중에 좀 이따 보여줄게. 어떤 이제 실제 대화인데요. 어디서 만나기로 했어. 어? 그래서 어떤 남자가 "야, 저기 홈플러스 옆에 669로 와." 이랬단 말이야. 알겠니? 근데 이제 이 사람 다 동네 주민이야. "야, 669가 어딨어?" "아니, 거기 있잖아, 669. 거기 술도 팔고 있잖아. 글로 와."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그런 데 없잖아 해서 이제 사진을 캡처해서 보내줬거든. 어딘지 아냐? 669가? BBQ인 거야.
예?
BBQ 보면 <laughs> 간판에 669를 보인단 말이야. 알겠니?
Oh my god.
그거 화제가 이따 쉬는 시간 봐봐. 저기 들으면 웃겨 죽어. 막 어? 그래서 아무튼 뭐 하다가 <laughs> 인지도가 높은 어. 자, 그 다음에 executive는 어떤 기업 임원을 가리키겠죠. 그 다음에 worthwhile 원래 뭐겠어?
Worldwide.
원래 worthwhile은 가치 있는 근데 이제 상당한 이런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의미가 조금 기억해야겠죠.
Aware이 알고 있는 하니까 awareness는 인식이나 의식. initial 초기에. 자, presence, 그다음에 present의 명사이지. 원래는 이제 뭐 있는 거, 참석, 그다음에 존재 이런 의미인데 여기서 뭐 입지, 존재감 이랬고 extensive 광범위한, conventional 기존의 전통적인, effective 해서 실질적인 사실상의, 원래는 뭐야 effective가 효과적인 의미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서는 뭐 실질적인 이런 의미로도 번역이 될 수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deterrent에서 방해물. 원래는 이제 뭐 deter이 동사야. deter이 뭐 단념시키다 이런 동사지, 그지? 근데 deterrent도 원래 단념시키는 거, 제지시키는 거 이런 의미다, 알겠니? 여기서 또 방해물로 써 있습니다. Back catalog에서 기업이 오랜 시간에 걸쳐 모아 보관해 온 것, 어떤 일종의 백업해 놓은 데이터가 되겠지, 알겠니? 그런 것들이니까 되게 중요한 자료가 되겠죠. 자, 우리가 잘 아는 when it comes to 뭐뭐에 있어 뭐뭐에 관한 하나의 전치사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exploitation, exploit가 동사지, 그지? 원래는 어떤 노동력을 착취하다 또는 뭐 이용하다, 그래서 활용, 뭐 착취, 개발 이런 뜻인데 아무튼 여기서는 활용임을 수 있고 scale economy가 규모의 경제. 그래서 생산량이 늘어나면은 평균 어떤 비용이 줄어드는 현상을 뭐야? 규모의 경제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니? 경제적인 경제 어떤 용어에서 나오는 거고. 자, 그래서 어쨌든 디지털화가 되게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 그래도 좀 대기업한테 디지털화 되는 것도 유리할 수밖에 없다. 소규모 업체는 불리한 어떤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가보자. 가주어고 진주어입니다. 자, that 이하는 sometimes 가끔 is argued니까 뭐 주장이 된다. 그래서 이게 해석을 뭐 주장이 제기되다 이렇게 번역했죠. 그래서 that 이하가 주장된다면은 that 이하라는 내용이 that 이하라는 주장이 제기가 된다는 얘기죠. 자, spread가 that절의 주어로 쓰였죠. 확산, 뭐 디지털 테크놀로지. 그럼 지금 디지털 테크놀로지가 뭐 좀 핵심적인 또 단어이기도 하겠다, 그지? 자, 그래서 아무튼 디지털 기술의 어떤 확산이 자, will serve to. 자, serve to 부정사 하면은 어디 도움을 주는 거야. 그래서 뭐뭐 하는데 도움이 되다. 근데 여기 어휘 같은 걸 좀 잘 체크를 해야 되더라. equalize 중요하겠지? 당연히 뭔가 균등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거다 이 말이겠죠. 자, 뭐를 균등하게? opportunity, 기회를 균등하게 하는 거죠. 자, 누구에게? small companies, 작은 회사들에게. 근데 뭐가 보이니?
As well as가 보이지, 그지? 그래서 B as well as A니까 A뿐만 아니라 B도가 되겠지. 자, established는 아까 했지만은 자리 잡은, 확고한 이 말이겠죠. 그래서 확고하게 자리 잡은 또는 기존의 미디어 giant를 어떤 미디어 거인 했으니까 이거를 거대 미디어 기업이라고 표현한 거죠. 여러분들 큰 방송사 이렇게 생각해도 관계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디어 기업이니까. 자, 확고하게 자리 잡은 미디어 기업뿐만 아니라 그런 어떤 작은 회사들, 작은 어떤 미디어 어떤 기업들이 있겠지. 그런 회사들에게도 어떤 기회를 균등하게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다. 뭐가? 디지털 기술의 확산이 말이야. 이런 내용들이 가끔은 제기되고 있다 이 말이겠죠. 응? 오늘 요즘에 사람들은 TV 뉴스를 잘 안 보지. 다 인터넷으로 뉴스를 시청하고 뭐 그 뭐지? 스트리밍 이런 거 통해 가지고 알겠니? 그런 식으로 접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소규모 업체도 그런 식으로 자기 회사를 알릴 수도 있겠지. 자, 그래서 여기에 키워드였습니다. Digitization. 자, 여기 우리말로 하면은 디지털화가 되겠죠. 뭔가 어떤 생산 방식이나 뭔가 이런 것들이 디지털화 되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디지털화와 그 다음에 뭐야? The growth of the internet. 그래서 인터넷의 어떤 성장은 이 두 가지가 지금 주어고 are reducing이니까 현재 진행형으로 indeed 정말로 줄이고 있다 이 말이겠죠. 자, 이런 단어 또 기억해야겠네. 그러면 reducing도 표시해야겠네. 지금 디지털화가 어떤 순기능을 하고 있는 거죠. 뭘 줄이고 있어? Many barriers. 많은 장벽들을 줄이고 있지. 뭐 증가시키다는 안 되겠지. 자, 어떤 거에 대한 장벽? Market entry, 아까 시장 진입이라 그랬지. 시장 진입에 대한 어떤 많은 장벽들을 줄이고 있고 and 그리고 creating 그러면 reducing과 지금 병렬이고, 그지? 여기 앞에 are이 생략된 거야. 그럼 얘가 지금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가 되겠지. 자, 만들어내고 있어. 뭘 만들어내고 있니? Opportunities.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죠. 누구에게? For smaller enterprise. 그래서 더 작은 어떤 기업, 즉 소규모 기업에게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고 또 어디에? Firms. 회사에 말이겠죠. 자, 뭐를? Offering은 뒤에서 꾸며줄 현재 분사가 되겠죠. 그러면 제공하는 회사죠. 뭘? 스킬, 기술을 이 말이겠죠. 어떤 식으로? In new forms of content creation이니까 새로운 형태의 이걸 콘텐츠 제작이라고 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 제작에 있어서의 기술을 제공하는 회사. Such as 뭐와 같은? 컴퓨터 게임과 같은 이 말이겠죠.
자, 어쨌든 디지털화하고 인터넷 성장이 시장 진입에서 장벽을 낮추고 그 다음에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 제작 기술 이런 거를 제공하는 소규모 기업, 그 다음에 회사 이런 거에 있어서 기회를 창출하고 있다 이 말이겠죠. 됐니? 시장 진입이 쉬워지고 새로운 회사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이게 디지털화와 그 다음 인터넷의 성장이 되겠지. 요즘에 보통 가게도 배달을 많이 하니까 어떻게 돼? 굳이 뭐 큰 어떤 식당을 차릴 필요가 없지, 맞지? 주방 하나 있고 이런 거 해서 배달만 하는 업체들 많이 있잖아, 맞지? 그거는 결국 디지털화가 됐기 때문에 소규모로 운영을 하더라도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지? 그런 거랑 똑같은 거라는 얘기죠. 자, however. 자, 여기가 주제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소규모 업체한테 유리한 부분도 있지만 디지털화 하는 부분들이 하지만 큰 업체를 따라가기 힘들겠죠. 연결 however 기억하고 문장의 위치도 기억해야 돼. 하지만 the digital environment, 그 디지털 환경은 favor도 이런 단어도 어휘추론 나올 수 있겠지. 선호하다. 그래서 선호한다. 뭘 선호하니? Strong and recognizable brand. 그래서 브랜드도 문맥상 중요한 단어지. 자, 아주 강력하고 자, recognizable 아까 얘기했지만은 알아볼 수 있는 인지도가 높은, 아주 강력하고 인지도가 높은 그런 브랜드를 선호하더라 이 말이겠죠. 자, in the words 어떤 말, 즉 여기서는 어떤 말을 빌리자면 어디에 One UK Publishing Executive, 그래서 영국의 어떤 출판업계의 어떤 한 출판업계의 임원의 말을 빌리자면 이 말이겠죠. 됐니? 자, 그 다음 문장 중요하죠. 문법적으로. 뭐가 보여? 가목적어, 진목적어 보여야지. 그 다음 여기 있는 거는 to부정사 앞에 있으니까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가목적어, 진목적어, 오형식이다. 그지? 자, as 부사절 끊고 as 뭐뭐 함에 따라 The world gets more complicated. 세상이 된다. 어떻게 돼? 더 복잡해진다는 얘기죠. 이것도 어휘를 좀 기억하고.
세상이 더 복잡해짐에 따라서 누가, 의미상의 주어, 고객들이 to make choice, 선택을 하는 것을 easier, 더 쉽게 make, 만든다. 뭐가? 브랜드가 이 말이겠죠. 됐지? 어쨌든 가목진목으로 써져 있고 의미상의 주어 들어가기 때문에 뭐 서술형이나 이런 것들 할 때 좀 대비를 하셔야 되는 문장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서술형 대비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자, 그 다음에 without recognizable brands and worthwhile. 아까 worthwhile은 상당한 그랬지, 그지? 그래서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 또 상당한 수준의 어떤 소비자의 awareness, 인식 이런 것들을 without, 없다면 이 말이겠지. 됐니? 자, potential, 잠재적인 newcomer는 새로운 사람인데 여기서는 신규 업체, 지금 디지털 시장에 들어온 신규 업체가 되겠죠. 그래서 어디로 들어왔어? To the online universe. 온라인 세계로 들어온 잠재적인 어떤 신규 업체는 자, may well find. may well이 지금 조동사로 쓰였어. 자, may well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 번째로는 뭐뭐 하는 것은 당연하다. 두 번째로는 뭐뭐일 것이다. 여기서는 두 번째 의미를 써있어. That절 이하를 발견할 거다. That절 이하를 알게 될 거다 얘기죠. 뭘 알게 돼? The high initial cost. 높은 초기의 비용. Involved. 포함되는, 관련되는. 뭐 하는 데 있어서? 자, 또 전치사 뒤니까 동명사로 썼고 establishing an online presence. 이때 presence가 어떤 입지라 그랬지. 그 회사의 어떤 온라인상의 어떤 유명한 정도가 입지가 되겠죠. 그다음에 온라인상의 입지를 확립하는 데 있어서 포함되는, 즉 드는 높은 어떤 초기 비용. 자, 이런 것은 represent가 이제 본동사야, that절에. 자, represent는 당연히 뭐뭐를 뭐 나타내다, 대표하다, 표현하다 이런 의미인데 여기서는 뭐뭐에 해당하다. 초기 비용은 뭐뭐에 해당된다는 얘기죠. 뭐 중간에 typical, 전형적으로 뭘 포함해? extensive, 광범위한 캠페인. 어디에서? on conventional media니까 그러면 기존의 어떤 매체에서. 그래서 기존 미디어에 대해서 광범위한 캠페인을 포함하는 어쨌든 신규 그 업체는 신규 업체가 입지를 세우기 위해서 드는 그 비용은 뭐에 해당되느냐? Effective, 실질적인. 그럼 이 단어 중요하겠지. Deterrent, 방해물이더라. 방해물에 해당되더라. 어휘로 내기 되게 좋은 단어들이 많어. 뭐에 있어서? To market entry, 시장 진입에 있어서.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게 부담이더라. 이거를 방해물이더라. 이렇게 표현한 거야. 알았어? 자, large and established media content providers, 얘가 주어가 되겠네. 그래서 커다란, 그 다음에 이미 자리를 잡은 미디어 컨텐츠 provider, 제공하는 사람, 여기서 제공업체가 되겠지. 제공업체들은 그런 기업을 가리키겠지. 자, 뭘 가진? With strong brands, 강력한 브랜드를 가진. 그리고 뭐야? Access, 접근을 가진. 뭐에 대해? The valuable back catalog, 아까 back catalog 그랬지, 그지? 그래서 어떤 데이터가 되겠지. 자, image. 그래서 어떤 이미지, 텍스트, 사운드 이런 거에 대한 가치 있는 back catalog에 접근할 수 있는 접근 어떤 권한이 있는 거죠. 그러한 강력한 브랜드를 가진 아주 대규모의 이미 자리 잡은 미디어 콘텐츠 제공업체는 have가 본동사라고. 이런 거 주의해야지, 학교 시험에서 주일치 같은 거. 지금 복수 명사가 주어잖아, 그지? 이런 거 잘 has 쓰면 안 되겠지. 자, 가지고 있다 말이야. Several 몇몇의 뭐 advantages, 이점을 가지고 있죠. 이런 단어도 또 주의해야지. 그래, 대규모 업체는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잖아. Advantage 반대말 당연히 뭐야?
디스.
Disadvantage 쓰면 안 되겠지. 불리한 점을 가지고 있단 말이 안 되겠지. 자, when it comes to 아까 했지만 전치사로 뭐뭐에 관한, 뭐뭐에 있어야지. 자, 뭐에 있어? Exploitation, 어떤 활용에 있어서 이점을 가지더라 이 말이겠죠. 뭐의 활용? Additional, 추가적인 scale economy가 아까 규모의 경제라 그랬지. 추가적인 어떤 규모의 경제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 말이겠죠. 근데 이건 어떻게 돼요? Made possible. 가능하게끔 만들어졌다. 이거를 그냥 가능해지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가능해진 규모의 경제죠. 뭐에서? 키워드 digitization. 디지털화에 의해서 이 말이겠죠. 그럼 디지털화에 의해서 즉 온라인 시장을 열 수 있는 이런 걸 통해서 추가적인 어떤 규모의 경제를 활용하는 거에 있어서 기존에 크고 이미 자리를 잡은 미디어 콘텐츠 제공업체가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뭐 아까 중간에 뭐 강력한 브랜드, 뭐 어떤 카탈로그, back catalog에 접근해서 접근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업체다 보니까 이로운 점을 가지고 있다는 이 말이겠죠. 그래서 너무 말을 어렵게 돌려놨는데 이미 대기업은 온라인 시장에서도 유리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딱 내용을 정리하면은 이 모든 내용이 좀 쉽게 정리되는 것 같습니다. 알았지? 조금만 쉬었다 하자.